라이더인가? 그렇다면 이곳으로.
두둥. 엄청나게 더운 여름날 어디론가 향하고 있는데요. 여기는 어디냐? 마포인데요. 가자! 바로 어디로 가느냐? 바로 NTB 모토라이, 아니 MTB 모토라이, 아니 MTB 모토로 갑니다.
야, 드디어 제가 이런 아주 대형 매장을 와보네요. 바이크 용품점은 처음 와봤는데 여기 NTB 모토 볼 게 정말 많습니다. 그리고 아주 위험한 곳이에요. 그러니까 층마다 아주 <laughs> 우리의 지갑을 털어갈 수 있는 엄청난 것들이 많이 있고요. 하지만 안전과 멋을 챙길 수 있다는 점. 여기에 장점은 각 층마다 이렇게 잘 모아져 있습니다. 그러니까 쇼핑을 할 때 좀 어수선하게 이렇게 돼 있는 게 아니라 약간 제품에 좀 더 집중할 수 있도록 섹션이 다 나눠져 있어서 쇼핑에 최적화가 되어 있습니다. 이런 거 굉장히 예쁘죠. 요거 평소에도 신을 수 있고 뭔가 멋쟁이가 될 수 있는 그런 고독한 중년 남자의 느낌이고요. 요거는 이제 클라임. 요거는 까남 형님이 많이 이렇게 애용하는 브랜드죠. 가격이 비싸더라고요. 일단 요게 멋있습니다. 아직 제가 신을 수 있는 그런 용도의 그런 부츠는 아니지만 뭔가 멋있어. 저거 신으면은 굉장히 멋있는 투어를 다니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요 알파인스타, 요런 이제 레이싱용 부츠가 좀 더 멋있어 보이기 시작하는 때가 온 것 같습니다. 뭔가 제가 알차의 피가 흐르고 있는 건지 <laughs> 자꾸 약간 요런 게 눈에 들어오긴 하더라고요. 제 룩에는 안 맞지만. 하지만 요런 거가 지금 현재 저에게 맞죠. 저랑 라이프 스타일이 좀 맞고 뭔가 바이크와 일상의 경계가 무너지는 그런 바이크와 나의 모라일체의 경지의 그런 그 느낌으로 저런 걸 신을 수 있는 거죠. 엄청납니다. 하지만 요런 게 자꾸 눈에 들어온다. <laughs> 이뻐 이뻐. 저게 뭔가 무릎을 더 긁고 싶어지는 그런 부츠입니다. 부츠는 이렇게 발목 부츠도 있고 이렇게 짧은 것도 있고 긴 것도 있는데 역시 좀 긴 게 예쁘다. 뭔가 신을 거면 긴 거 신는 게 낫겠다 라는 생각이지요. 짧은 거는 약간 안 이뻐. 하지만 저는 여기 있는 팔코의 제품들이 제 라이프 스타일에 좀 맞죠. 바이크가 내가 되고 내가 바이크가 되는 그런 형태의 그런 슈즈. 요거는 그냥 일상 슈즈처럼 생겨가지고 그냥 평소에도 신어도 될 것 같아요. 근데 이제 신발이 뒤틀리거나 아니면 이 복숭아뼈를 보호할 수 있게 보호력은 제공이 되는 슈즈라서 활용도가 굉장히 많을 것 같습니다. 그냥 다양하게 신을 수 있죠. 요것도 예쁘더라고요. 어디 보자. 뭐가 또 예쁘냐. 요것도 예쁘네요. 뭔가 캠핑 할 때도 좀 어울릴 것 같고, 모토 캠핑 이런 데 갈 때 신으면은 뭔가 이 감성 넘치는 고독한 중년이 될 것 같기도 하고, 요런 거 아주 무난하고 뭔가 반스 스타일. 요거는 알파인스타네요. 오, 알파인스타가 디자인이 좋긴 좋습니다. 좋은 걸. 그리고 요런 거, 이 전투화, 전투화 느낌의 TCX 제품. 요것도 <laughs> 나름 매력 있는데 뭔가 밀리터리 룩 감성으로 이렇게 딱 착장을 했을 때 느낌이 있을 것 같습니다. 여기에 단점은 제품이 너무 많아서 고르기가 너무 힘들다. 이야, 어디 보자. 다 괜찮은 것 같아. 눈에 띄는 거 다 신어보다가 통장 잔고가 거덜날 수 있으니까 조심조심. 요건 여성용 같고요. 여성용 제품이 바이크용에서 되게 찾기 어렵다고 하는데 여기는 여성용 제품을 되게 많이 구비해놨다고 하더라고요. 와보세요, 열한님들. 아, 내 채널 형들만 보지. 아, 진짜 다시 한층 더 올라가 봅니다. 한층 더 올라가 보면 여기는 이제 장갑 그리고 기타 액세서리 등이 굉장히 많더라고요. 장갑도 브랜드별로 그리고 장르별로 이렇게 많이 모아져 있습니다. 뭐 레빗 제품도 보이고요. 100% 제품도 보이고, 뭐 요쪽에는 SP 커넥트도 있고 이쪽에는 힙색이랑 또 장갑도 보이네요. 엄청나게 많아요. 헙슬로우 장갑도 있고요. 이거 내꺼. 여기는 힙색이 전시되어 있죠. 알파인스타즈, 뭐 타이치, 그리고 헙슬로우 힙색도 있습니다. Hip sack 그리고 leg sack이라고 하나요? 이렇게 다리에도 이렇게 묶을 수 있더라고요. 제가 어제 이 헙슬로우 가방을 메고서 라이딩을 해봤는데 편합니다. 아, 편해. 여기는 이제 픽 디자인도 있고요. 픽 디자인 제품 요즘 많이 쓰죠. 요게 되게 편하고 부피도 작아가지고 깔끔해 보이긴 하더라고요. 뭐 제가 쓰고 있진 않지만 저는 SP 커넥트를 쓰고 있고 카프라이드를 쓰고 있고 또 다른 거치대도 겸사겸사 다 섞어 쓰고 있는 아주 편견이 없는 라이더이지요. 이런 액세서리들도 있고요. 아, 날 잡고 진짜 제대로 구경을 해야 될 것 같습니다. SP 커넥트도 있네요. 자, 바쁘다 바빠. 한층 더 올라가 보자. 오, 여기는 뭔가 옷이 있네. 오, 여기 스즈키 멋있는 수트가 있습니다. 이렇게 여기는 층이 0.5층으로 이렇게 구분이 되어 있어서 그냥 계단을 이용하면서 자연스럽게 쇼핑을 할 수 있다는 점, 굉장히 돈 쓰기 쉬운 구조라는 점. <laughs> 그리고 요거 제가 저번에 봤던 메쉬 자켓이죠. 알파인스타즈의 이 메쉬 자켓. 실제로 보니까 앞쪽이 완전히 통mesh입니다. 그래서 굉장히 시원해 보이죠. 뭔가 어벤져스 감성이 있으면서 캡틴 아메리카가 입을 것 같은 그런 느낌. 그리고 일상복과 바이크복의 그 경계를 살짝 왔다 갔다 할 수 있는 그런 느낌이죠. 이런 자켓류도 있고 되게 많습니다. 여기도 알파인스타즈. 요 이뻐. 멋있는데, 좋은데, 멋진데. 여기는 타이치. 타이치 요거는 완전히 풀 메쉬네요. 레알 풀 메쉬. 그냥 이렇게 비칩니다. 바람이 숭숭숭 완전히 통할 것 같아서 진짜 시원할 것 같네요. 오호, 엄청나군요. 오호. 그리고 여기는 라이딩 팬츠가 있네요. 요거 예쁜데 뭔가 이제 아유, 아이고, 요거가 약간 오자마자 사고 7번. 요거 저랑 비슷한 거 있습니다. 저는 요거처럼 좀 고급 바지는 아니고 되게 저렴한 거 샀는데 생긴 건 비슷하게 생겼어요. 여기 요런 거 셔링이라고 하죠. 저렇게 처리가 되어 있고 여기에 보호대를 넣을 수 있는 구조. 요건 약간 신축성이 있어서 좀 편안해 보이더라고요. 이쪽은 헙슬 바지, 요것도 블랙인데 약간 셔링 처리되어 있고 뭐 구조는 비슷합니다. 요게 라이딩 팬츠의 기본인 것 같아요. 요거는 약간 민자, 무난하게 어디에나 입을 수 있는 그런 라이딩 진. 내 스타일인데, 요게 바로 모라일체의 경지의 라이딩 진이라고 할 수 있죠. 요런 것도 괜찮은 것 같습니다. 저런 것도 다 케블라랑 보호구는 다 넣을 수 있는 거니까, 되게 아주 다양한 제품들이 굉장히 많이 있군요. 다 입어볼 수 있습니다. 이쪽은 알파인스타즈 메쉬 자켓이 또 있네요. 요건 이제 또 알차의 감성이 있는 자켓. 요런 것도 보다 보니까 원래는 요런 본격적인 거 별로 안 좋아했는데, 이게 또 보다 보니까 요런 게 또 꽂히기도 하더라고요. <laughs> 눈은 계속 바뀝니다. 바뀌어. 한층 더 올라가자. 여기도 자켓류인데 여기는 메쉬 자켓이 아니라 조금 더 간절기부터 겨울까지 좀 이용할 수 있는 약간 두꺼운 자켓이 있어요. 요거는 이제 고프코록 감성의 알파인스타즈의 자켓인데 요거 디자인이 굉장히 예쁘더라고요. 하하, 요거는 그냥 일상복 같아. 뭔가 젊은이들이 멋있는 멋을 뽐낼 때 입어도 좋을 것 같고요. 모토캠핑 갈 때 이런 거 입어도 아주 감성 넘치게 이쪽으로 오면 또 요거 또 타이치라는 브랜드인데 요거 되게 시원해 보입니다. 메쉬의 패널이 굉장히 구멍이 크게 뚫려 있어가지고 뭐 벌레 박히기는 더 쉬울 것 같지만 바람도 엄청나게 잘 들어올 것 같고, 요런 고리도 이렇게 곳곳에 만들어 주니까 뭔가 괜히 걸 거 없지만 아무거나 걸고 싶어지지요. 블랙도 있고요. 하지만 이 camo 색깔 요거가 더 예쁘네요. 진짜 장르별로 옷이 다 구비가 되어 있습니다. 요거 메쉬 자켓, 요것도 멋진데, 알파인스타즈. 뭔가 본격적이면서 겁나 달리면서 저 겁나 빨리 달릴 것 같으면서 무릎을 긁을 것 같으면서 무릎에 피가 나나 그런 느낌. 좋네. 두둥. 만약 알차의 피가 흐르는가, 당신은 알차의 피가 흐르는가, 그렇다면 알차 수트를 한번 입어보시게 하는 요런 피팅룸도 있습니다. 여기 수트도 엄청 많아요. 요렇게 수트도 2월 상품도 있어서 굉장히 저렴한 것도 있더라고요. 괜히 필요 없지만 입어보고 싶었어요. 요거는 또 아까 타이치 제품이랑 세트, 요 세트발인데 요거 겁나 시원해 보이고 아주 가벼워 보이고 아주 편안해 보이고 아주 이쁜데. 그리고 이제 헬멧이 전시된 층으로 왔습니다. 여기는 약간 분리되어 있어서 엘리베이터를 꼭 타야지 갈 수 있는 공간인 것 같습니다. 여기 왔더니 헬멧이 브랜드별로 굉장히 많아가지고 눈이 돌아갑니다. 인터넷으로 검색했을 때는 잘 안 나오는 헬멧 그런 제품들도 굉장히 많습니다. 그래서 와서 직접 보고서 써보고 살 수 있으니까 굉장히 좋을 것 같고요. 헬멧은 또 직접 써봐야지 이게 맞는지 안 맞는지 어울리는지 안 어울리는지 더 알 수 있으니까 매장에 방문해서 써봐야겠지요.
가장 많이 나가는 제품은 뭔가요?
가장 많이 나가는 제품이요.
너무 뻔한 질문이지만.
알파 12 가장 많이 나갑니다. 네, HJC의 알파 12 그리고 Z8 두 가지 모델 많이 나가고요.
아, 알파 12, 아, Z8.
네.
Z8이 쇼헤이인가요?
네네, 쇼에이의 Z8.
요거, 오.
요 두 개가 이제 스포츠 라인업 중에서 가장 잘 쓰실 수 있는 제품이에요. 금액은 조금 있지만 네, 잘 쓰실 수 있습니다.
아, 역시 알차의 왕국이라 그런가, 우리가?
<laughs> 아무래도 스포츠가 좀 치중돼 있긴 하죠. 네.
음,
그리고 수량이 제일 많이 나가는 거는 이제 저기는 금액이 제일 많이 나가는 거, 수량이 제일 많이 나가는 거는 hjc C10 하고 뭐 KYT 혹은 오픈페이스까지도 많이 나가죠.
어, 오, 오, 이건 처음 봤네. 이게 무슨 브랜드예요?
요거는 갤럽이라 그래서 대만 브랜드인데 네.
어,
괜찮습니다. 이뻐요.
음,
뒤에 고양이가 있고
오.
네, 마코토의 디자인이라고.
그 취향 맞는 사람들은 환장하겠는 그런 느낌이네요.
그렇죠. 네.
그러니까 이 제품을 고를 때 뭘 알아야 인터넷에 검색을 하든 하는데 이걸 뭘 모르니까 검색도 할 수 없어서 아예 모르는 제품들 그런 거를 이런 데 오면은 알 수 있어서 본 다음에 검색을 할 수 있다는 점인 거죠. 여기서 이제 처음 보는 브랜드들도 되게 많았어요. 그래서 한번 저같이 바린이들은 와보시면은 더 좋을 것 같고요. 그래서 나한테 진짜 맞는 제품이 어떤 것인지 내가 고르거나 아니면 좀 골라달라고 도움을 요청할 수도 있겠죠.
알파. 보다 보니까 원래 이런 느낌이 별로 저도 안 좋았었는데 보다 보니까 이제 스포츠 쪽에 의류나 헬멧 등이 좀 예뻐 보이긴 하더라고요.
네. 그러시면은 <laughs> 그러시면
<laughs> 나가린가 이제.
고민하시는 바이크가 많이 다양해지시겠는데요.
아, 그니까요.
<laughs>
아, 이게 눈이 넓어지면 피곤할 수 있습니다. 오, 얘도 되게 멋있다.
네, 맞아요.
아, 베이킨.
그거는 제가 쓰는 헬멧이에요.
아, 어, 뭐예요?
그게 제 겁니다.
노란? <laughs> 아, 노란.
논란이라고 해서 엑스라이트 804 모델인데 이렇게 네, 스포일러가
이야, 이야, 멋있다. 얘는 얼마예요?
이게 94만 원입니다.
오.
역시 오늘도 눈이 높아지는 모토라이드! 이 엄청나게 이런 스포일러 이런 거 죽죠. 아, 좋다, 멋있다. 뭔가 역시 비싼 거는 보자마자 눈에 꽂히고 그거가 얼마냐고 물어보면 어김없이 비싸다는 점. 요거는 이제 여기 사장님이 직접 쓰시는 거를 그냥 전시하셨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스크래치가 있다. 아무튼 그냥 전시 판매용은 아니다. 아무튼 요 제품, 이 브랜드도 되게 예쁜 것 같습니다. 물론 가격도 비싸지만 굉장히 가볍더라고요.
그러면 라이더가 이제 딱 왔다.
네.
아, 나 이제 바이크 처음 탈 거다. 라고 하면은 뭐뭐뭐 딱 추천해 주시는 게 있나요? 얼마, 어느 정도 구성은 무조건 해라.
처음 시작하시게 되면 무조건 헬멧 장갑 하나 더 하면 부츠까지.
네. 아, 헬멧 장갑. 아, 부츠가.
자켓 바지는 조금 더 미루셔도 되고요.
네.
네, 헬멧 장갑은 최우선으로 하시면 되고 부츠는 그 중간에 좀 껴있고요.
어, 어, 아,
최우선으로 하면 좋지만 처음엔 잘못 선택하실 일이 많기 때문에 조금 미루고 한 최대한 빨리 구매하시는 걸 권해드리는 게 부츠입니다.
아, 어, 아.
엄청나게도 NTB 모토에서 엄청난 제품들을 저에게 협찬을 해주셨습니다. 그래서 말이죠. 요즘에도 덥다고 자켓이나 라이딩 팬츠, 부츠 안 신는 라이더가 있습니까? 물론 그게 가끔 저지만 그래도 저도 이제 잘 챙겨 입기로 했습니다. 이제 더 엄청나게 안전하게 라이딩을 하는 모토라이드가 되도록 하겠습니다. 이게 다 형님들 덕분이야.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면서 오늘도 안전 라이딩 하세요. 감사합니다. 끝.